안도은 학생의 연설을 박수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케이비에스 뉴스 아나운서 안도은입니다. 제팔 회 내 꿈을 소리쳐를 주제로 대한민국 청소년 연설대전이 오늘 국회의사당에서 열렸습니다. 꿈과 열정을 가진 청소년들의 힘찬 목소리를 현장을 다녀온 기자와 연결하여 들어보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뜬금없이 뉴스를 진행해서 좀 놀라셨죠? 이렇게 시작부터 뉴스를 진행하듯이 한 이유는 제 꿈이 바로 아나운서이기 때문입니다. 오늘 저는 제 꿈인 아나운서에 관련된 이야기와 더불어 뉴스룸의 성차별에 대해 말하려고 합니다. 저는 초등학생 때 키자니아라는 직업체험 테마파크에서 아나운서를 체험해 보았는데 평소에 뉴스로만 보던 아나운서의 역할을 실제로 체험해 보니 사람들에게 정보를 전달할 수 있다는 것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학교 방송반에 들어가서 사람들에게 아, 아나운서로서 방송을 진행했는데 사연을 받아 멘트 정리를 하고 방송을 통해 직접 소개를 하면서 아나운서의 매력을 한껏 느낄 수 있었습니다. 또한 학교 축제의 진행을 맡아 공식적인 자리에서 활약을 하고 주변 사람들로부터 잘한다는 칭찬을 들으며 아나운서라는 직업에 한 걸음씩 다가가고 있는 저 자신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티비에서 뉴스를 보니 뉴스의 메인 앵커는 언제나 남자였습니다. 그럴 때마다 저는 어? 왜 항상 남자가 대사를 주고 여자가 받는 형식이지? 왜 항상 남자만 뉴스를 먼저 시작하지? 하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저는 눈에 보이지 않는 유리천장을 깨고 아홉 시 뉴스를 먼저 시작하는 메인 앵커가 되고 싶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얼마 전 아나운서 멘토링이라는 책을 읽었는데 그 책에 의하면 여자가 메인을 하지 못하는 이유는 출-, 결혼과 출산, 그리고 육아로 인해 경력이 단절되는 여성 아나운서보다 남성 아나운서가 더 전문성이 뛰어나기 때문이라고 합니다. 출산으로 인한 경력 단절을 우려해 여성들, 여성들의 출산율이 점점 낮아지고 있는 것은 요즘 우리 사회의 큰 문제이기도 합니다. 어떤 직업보다 대중에게 많이 노출되어 있는 아나운서라는 직업군에서 여성의 경력 단절로 인한 불이익을 이렇게 보여준다면 도대체 어떤 능력 있는 여성이 겨-, 출산과 육아를 생각할 수 있을까요? 또 뉴스를 보면 남자 메인 앵커는 나이가 좀 있는 반면 여자는 늘 어리고 예쁜 앵커가 대부분입니다. 왜 반대는 없는 걸까요? 여자 앵커도 경력이 쌓인다면 여느 남자 앵커보다도 더 능력을 갖출 텐데 왜 나이가 들어도 메인을 할 수 없는 걸까요?
여, 나이가 있는 여자 메인 앵커와 젊은 남자 앵커가 함께 뉴스를 진행한다면 어색하게 바라볼 우리의 편견부터 먼저 깨뜨려야 합니다. 아, 물론 몇몇 분들은 다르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여자는 입사를 하면 뉴스 아나운서를 빨리 시작할 수 있는 반면에 남자는 메인의 자리에 설 때까지 더 오래 걸려 역차별이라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남자 아나운서들은 경력 단절이 없기 때문에 다양한 포지션에서 경험을 쌓고 전문성을 키워서 나이가 들어도 메인의 자리를 차지할 수 있습니다. 저는 언젠가 제가 서게 될 뉴스룸이 성별, 외모, 나이보다는 능력으로 인정받는 곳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뉴스룸의 주인공이 바로 제가 되고 싶습니다. 흰머리를 날리며 멋있게 등장한 강경화 외무장관 덕분에 <laughs> 나이가 들어도 그리고 외모가 미스코리아 같지 않아도 자신의 분야에서 능력만 있다면 얼마든지 인정받을 수 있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가 뉴스룸의 주인공이 되어서 성차별 없는 평등한 사회에 희망찬 메시지를 뉴스로 전달하고 싶습니다. 여러분, 이천십칠 년 현재 저는 열네 살 중학생입니다. 이천이십칠 년에 여러분은 저를 아홉 시 뉴스의 메인 앵커로 만나시게 될 겁니다. 그리고 이천사십칠 년에도 뉴스룸을 당당하게 지키고 있는 저를 만나실 겁니다. 그런 저에게 미리 사인 한 장 받아두시는 것은 어떨까요? 그럼 이상으로 케이비에스 뉴스 모두 마치겠습니다. 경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